저는 지독한 여름, 겨울 쿨 톤 장발 미남 서사 패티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laughs> 거기다 찌질하기까지 하면 금상첨화. 플러스로 아내가 있으면 미쳐 날뜁니다. <laughs> 누구라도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생활력이 있다면 좋아서 기절합니다. 딩글딩글 롤링걸처럼 굴러가면 행복해서 죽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천하제일 오시 강매 대회, 자, 인기를 얻고 2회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장르는 무엇이 될 것이냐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타님. 천하제일 오시 강매 대회 1회를 보고 스포일러 없이는 오시를 소개할 수 없기에 아쉬웠던 찰나 장르 소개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에 이렇게 이 글을 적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 세대의 오타쿠라면, 아니 제 나이대 한국인이라면 이 장르를 한 번 이상은 접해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접해보기만 했을까요? 지금의 오타쿠들이 가차에 미치듯 그 시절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문방구에 달려가 가차깡을 했습니다.
나도 했었지.
<laughs> 쉽게 접할 수 있는 도박성 게임, 아이들의 정신을 파괴하는 어린이 도박 중독. 듀얼이 없으면 저는 미칠 것 같아요. 끊을 수가 없어요. 끊으려고 해도 계속 생각나고. 이번 발표의 주인공, 우리 세대 오타쿠 가차 중독 DNA의 근본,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그 장르, 바로 유희왕입니다. 사실 유희왕은 워낙 시리즈가 많고 같은 이름의 시리즈라도 코믹스와 애니메이션 내용이 다르거나 또 거기에 카드게임 자체의 세계관도 있는 만큼 세계관 설명과 함께 강매를 하기는 힘든데요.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르를 영업하러 나온 이유는 이 장르가 born to be 이상성적 장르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이거 맞냐?
이거 맞냐?
<laughs>
<laughs> 아, 유희왕 머리에 거부감을 가지지 않을 수 있으면서 스포일러가 되지 않고 방송 수위에 걸리지 않을 수 있는 프랜차이즈 타이틀 많은 아동 애니메이션인 유희왕에 걸맞은 짤들을 몇 개 선별했습니다.
대체 무슨 수위가 있길래 저렇게 검열을 해야 하는 건데. <laughs>
그냥 손만 두 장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위에 설명드린 조건을 빼고 최대한 자극이 가는 것을 찾자 하니 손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시리즈의 전통은 바로 세뇌, 흑화, 촉수, 폭주, 두 얼굴의 캐릭터, 기억 상실, 고문, 목숨을 걸고 듀얼한 결과 죽는 모습의 생생한 묘사이기 때문에 스포일러가 되지 않고 아동 애니 같은 고자극짜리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에? 네?
아래로 시리즈별 요약과 추천을 적고 슬슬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토에이 유희왕이래요. 저희가 알고 있는 아마 유희왕일 거예요. 유희왕 시리즈 첫 번째 애니메이션 카드게임이 안 나온대. 아예 스토리 위주인가 봐.
어.
자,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아마 가장 친숙하실 유희왕 애니메이션이죠.
그쵸.
나 이건 알지.
아하.
추천하는 사람. 나는 유희왕 프랜차이즈의 시작이 보고 싶다. 유희왕 머리에 익숙해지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 손이 예쁜 유희왕의 근본을 보고 싶다. 이 방송을 <laughs> 보고 있다. 유일하게 국내 OTT에 있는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를 여러분이 봐주셔야 이후 시리즈가 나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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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만 봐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정말 간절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리즈를 보셔서 수요가 있음을 수입사에게 인지시켜야 합니다. 이 강매글을 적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laughs> 이걸 팔아서 최대한 많은 빵빵이들이 한 번씩 조회수를 올려줘야 제가 삽니다.
<laughs> 유희왕 GX 이것도 알죠? 유희왕 애니메이션을 시리즈화시킨 효자이자 본격적인 이상한 짓의 시작. <laughs> 가장 많은 괴상한 짤이 나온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아하.
추천! 나는 학원물을 좋아한다.
예.
심야 42시 애니메이션이라는 별명이 생긴 이유가 궁금하다. 근데 진짜 궁금하게 써놓긴 했다. 대체 심야 42시 애니메이션의 별명이 대체 뭔데? 이상한 짓을 대체 뭐 했을까? 카드 게임밖에 안 됐을 텐데. 다음은 유희왕 5DS라고 합니다. 나 여기까지 봤어. 추천! 유희왕이 <laughs> 흑화한 세뇌와 고문이 끌린다.
어허.
오토바이 타고 듀얼하라고 도로 통제까지 하는 세계관이라니 궁금하다. <laughs> 야, 이 뭐하는 세계관이야 이게! <laughs> 유희왕 JR. 27년이나 된 장르에 돈도 인력도 넘칠 때 경쟁사를 제치기 위해서 했던 정정당당한 짓거리가 궁금하시지 않나요?
뭐.
<laughs> 추천!
<laughs>
나는 외계인이 좋다.
네?
여러 인물과 진영이 복잡하게 얽히는 군상극을 좋아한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창가 이야기가 좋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오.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동 타겟으로 틀어놓고 이상성욕 오타쿠 양성한 시리즈.
대체 여기서는 뭔데?
저기요, 그거는 오타쿠가 그냥 멋대로 말한 게 아닌가요?
<laughs>
라프텔에서 바로 시청하실 수 있는 유희왕 세 글자만 기억해 주십시오. 다음 시리즈까지 쭉쭉 들어오고 극장판도 들어올 수 있기를 기원해 주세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만만하게 보고 들어오지 말라고. 듀얼의 세계에 말이야. 이 자리에서는 만만하게 보고 들어오지 말라고 했으나 저희 장르 쉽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제발 만만하게 보고 들어와 주세요. <laughs>
<laughs> 진짜 절실했다.
그 다음은 <laughs> 아, 왔구나. 아, 왔구나. 냉정하게 냉철하게 읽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laughs> 저는요, 이거를 뽑을 때요, 이 사람이라서 뽑지 않았어요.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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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방송을 걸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셔야 돼요. 자, 다음 보여드릴 분이 누구시냐? 요즘 핫하신 그분이죠. 네, 만두집 주인이신 버추얼 무리민 남궁혁 씨의 소개가 되겠습니다. 그냥 평범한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지간한 장르는 모두 찍먹 덕질을 해본 저는 그날도 지가 오타쿠라 다 처먹은 것도 모르고 먹을 게 없다면서 어슬렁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때, 응? 이게 뭔데 RT를 타지? 저는 몰랐던 것입니다. 그 영상을 보게 된 이후로의 제 생활이 360도 달라지게 된다는 것을. <laughs> 진짜 360도 돌아버렸어. 크크, 뭐지 이 광선은? 비슝. 이게 <laughs> 귀엽다. 만두로 변해있던 것이에요. 만두로 변한 자들이 모여있는 찜기란 곳은 생각보다 안락했습니다. 따끈. <laughs> 대엽의 방송을 아늑한 찜기에서 보는 것이 일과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유교 정파 무리민을 외치는 대엽의 방송은 버튜버를 처음 덕질해보는 저에게도 부담이 없었습니다. 물론 가끔 음습하구만. 자네들의 취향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소이다. <laughs>
여기 찔리는 만두랑 있지?
덕질 포인트 1! 표정이 리얼하다. 대부분 2D가 많은 버튜버 시장에서 드문 3D 육신을 쓰고 있는데 이게 facial이 장난이 아닙니다. 극단적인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오물거리는. <laughs>
<laughs> 침착해. 나는 중립을 지켜야 돼.
중립 넘어갔는데요.
<gasps> 봐봐, 이게 동일 인물이라고. 중립이 전혀 안 됐잖아요. 저 중립이에요. 저 프로 유튜버입니다.
사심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사심 들어갔다는.
안 들어갔어요. 덕질 포인트 2. 모션이 간지난다. 무협 하면 칼이지 않습니까? 대부분 자신의 천경검을 사용한 비무도 가끔 보여주십니다. <laughs> 비무. 야, 멋있죠? 아, 말씀을 더 써주셔야죠. 여기서 제가 주접을 하게 만드실 거예요. 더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왜 아무 단어가 없냐 말이에요. 덕질 포인트 3. 만두들과 쿵짝을 잘 맞춰준다. 한 만두가 볼 홍조를 띄운 채로 부채를 펴달라 요청하자 이렇게 포즈를 취해주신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비겁하다. 진짜 이게 왜 소중하냐면 원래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약간 좀 꽉뚝탁한 그런 무림인인데 그런 무림인이 저렇게 홍조를 띄우고 부채 사이로 저렇게 보여줬으니 아무리 만두들이라도 이제 정신을 차리기 힘들었겠죠.
정당하게 장사하시오. <laughs>
<laughs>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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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거 써진 그대로 장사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림 후원에 맞춰 포즈를 취해주거나 대사를 쳐주는 등 매우 재밌는 쿵짝을 매 방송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에 대한 설명도 있어서 좋았을 텐데. <laughs> 내가 그거 진짜 몰랐을 텐데. 아, 이게 뭐냐면은 이거 그대로 이거 포즈를 취해준 거야.
자꾸 어디서 보충 자료가 등장하는 것 같아요, 사장님.
보충 설명 다 한다.
예, 덕질 포인트 번에 나는 골라먹는 재미가 좋다. 자, 보십시오. <laughs> 남궁 라빈스라고 써놓은 거야, 진짜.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군. 순서대로 이분이 구궁형이고 이분 뉴뉴궁형이 뉴궁형입니다. 이게 맨 처음 시작했을 때의 모델링이고요. 근데 이때 성격은 또 그래.
아.
약간 좀 더 날카롭고 좀 냉정하면서도 약간 우스져야. 그리고 이제 뉴뉴궁형이, 아, 잠깐만. 안 써, 대사가 없잖아. 대본이 없잖아! 대본이 자, 남궁혁은 이런 분들께 특히나 추천드립니다. 나는 버튜버에 관심이 있지만 처음 접한다. 진짜 완전 괜찮죠.
처음 접하셔도 정말 일반인같이 갑반인같이 말 잘하셔서 여러분이 막 어디가 오글거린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으실 거예요. 처음 접할 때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나는 평소에 무협물을 좋아한다. 야,
그래서 어디 누구 좋아하냐, 뭐 화산귀환이라든가 아니면 광마핵이라든가 우리 웹툰에서 무협은 요즘 많이 오고 정말 인기 많고 웹소설로도 많이 나오죠. 그런 것들 많이 보신 분이라면은 이 남궁혁 방송 보셨을 때 여러분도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나는 잘생기고 목소리 좋고 피지컬 좋은 게 좋다. 일단
Facial 잘생겼죠. 목소리가 상당히 성우 같고 정말 괜찮은 목소리 가지고 계셨어요. 뭐 약간 게임도 꽤 잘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운동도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건강한 사람이에요. 이분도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죠.
아니 대체 누구길래 대빵을 홀린 거지? 궁금하신 분. 뭔가 보충이 많다고요? 아니요. 이분도 이거를 바라면서 이렇게 쓰셨을 거예요. 저는 이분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 마음의 대사를 그대로 읽어드린 것 뿐입니다.
해. 해.
예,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자, 만두찜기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남궁혁 봐주세요. 남궁 포에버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빵빵이의 발표 발표해주세요.
뭐 무슨 소리야. 빵빵이가 온 거 발표를 그대로 해준 것 뿐이잖아. 자, 다음 거는요, 림버스 컴퍼니고요. 아, 누구시냐? 예, 조상님을 가지고 오신 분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시 대회를 너무 즐겁게 본 대학생 빵빵입니다. 아, 갑작스러운 말이지만 제 역대 최 정리표를 살짝 공개할게요. 이렇게 돼 있다고요.
으흠.
누구를 잡아도 일단 장발이어야 심장이 뛰고 서사에 순애가 있으면 좋아 날뛰는 인간이 바라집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나라까지 떨어지는 소설가 만화만 있으면 귀여워 하면서 달려가서 한 방울도 남김없이 먹는 순애, 처절, 애증, 돼지 body를 가지고 즐겁게 살아가던 중이었습니다. <laughs> 말투 너무 오타쿠 같지 않나요? 하지만 사람이 나락, 처절, 애증만 보다 보면 지치는 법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는 이것저것 스포츠물을 챙겨보며 청춘이란 아름다워라는 건강하고 깨끗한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나를 보니 이건 나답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진짜 이거 보고 황당했잖아. <laughs> 아니 왜? 같은 느낌 드는 거야. 건강하게 잘 살고 있구만. 건강하고 깨끗한 발언하는 건 나답지 않다는 말이잖아. <laughs> 애증, 폭식 오타쿠는 어디로 갔는가? 우울해졌습니다. <laughs> 진짜. 그러다 발견한 것이 최근 실트에 많이 보이던 프로젝트 문의 새 게임, 애타님이 첫인상표를 해주신 것으로 유입하게 된 림버스 컴퍼니였습니다. 첫인상표 해준 걸 유입하게 됐다고? 이것도 내 잘못이냐? 사실 저는 이전까지 프로젝트 문의 세계관도 모르고 전작들도 한 번도 안 해본 상황이었습니다. 이 게임사의 게임들이 좀 보기 힘든 장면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경고를 수도 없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 이때 딥한 걸 미친듯이 갈구하는 마조 폭식 오타쿠였고 <laughs> 토해도 내 책임이다 라는 마음속 각서까지 쓰고 이 게임을 깔았습니다. 그렇게 전 제 최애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짜잔! 이름 이상, 날개 소속 최연소 수석연구원 출신 수감자. 이 캐릭터는 한국의 중고등이라면 누구나 거쳐가는 날개의 저자 이상의 작품들에서 따온 것입니다. 중고등 시절 저는 이상의 날개를 처음 접하고 자꾸만 이 소설 속 남자에게 저질스러운 감정이 드는 저를 발견하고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떡잎부터 남다른 오타쿠였구만. 사실 제게는 이상 성욕이 존재합니다. 정말 TMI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문장이 기억나시나요? 저는 지독한 여름, 겨울 쿨 톤, 장발 미남 서사 페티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laughs> 거기다 찌질하기까지 하면 금상첨화. 플러스로 아내가 있으면 미쳐 날뜁니다. <laughs> 누구라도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생활력이 있다면 좋아서 기절합니다. 딩글딩글 롤링걸처럼 굴러가면 행복해서 죽습니다. <laughs> 네, 저는 제가 박박 씻겨서 말리고 햇빛 쬐게 해야 하는 남자들에게 흥분합니다. 아무도 몰랐던 어린 시절에 제 이상 성욕을 완벽히 자극한 남자의 재림이 바로 눈앞에 나타났던 것입니다. 물론 장발이 아니라서 전 처음에 부정했어요. 하지만 자꾸만 이 남자에게 시선이 가고 눈길이 가고 군침이 <laughs> 꿀꺽하는 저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아직 메인 서사도 풀리지 않은 사람입니다. 서사충인 내가 아직 메인 서사에도 모르는 남자를 잡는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의 서사가 6월 4장에서 열린다고 공지가 뜬 것입니다. 후문 4장은 공백 포함 9만자입니다. 소설 덕에 심장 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까지도 저는 그 남자에 대한 사랑을 부정했습니다. 왜 부정하는데 앞에 침 다 흘려놓고 그저 분량이 많아 신이 난 것뿐이라고. 그래서 다른 최애 발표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중간고사가 완벽히 끝나고 드디어 미루던 헬스치킨 이벤트를 해버린 것입니다. 아, 여기서 치여서 최애를 바꿔서 왔다 그 말이구만. 이상은 그 자리에서 그대로 움직이지 않은 채 자동으로 그레고르 팀이 되었다. <laughs> 시들시들한 그 귀염에 1 크리티컬. 상한 우유를 자기만 먹고도 멀쩡하질 않나. 기이한 위장의 2 크리티컬.
대체 왜?
왜 이걸 보고 흥분하는 거야, 오타쿠야. 아니돼요. 감자에 싹이 핀 걸 보고 버리지 말라고 흐아거리네. 귀엽다고 생각했다. 이건 좀 귀엽다. 핫 backdrop critical 완전히 꽂혀버렸습니다. 대체 뭐해? 오타쿠란 참. 서사충의 심장을 서사 한번 안 보여주고 꽂히게 한 이 남자 귀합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제 눈엔 이 남자가 최강 모의 조상님으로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절대 내가 가서 살고 싶지는 않지만 매력적인 디스토피아 세계가 <laughs> 한 챕터마다 풀리는 수감자 스토리 같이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 적고 나니 알바 할 시간이네요. 슬슬 일어나겠습니다. 다 이게 유행이니?
하고 있습니다.
유행이니? 사실 두렵기도 합니다. 이런 유혈낭자 세계관에서 9만자 분량의 서사는 대체 어떤 게 튀어나올지 너무 무섭습니다. 하지만 제가 피를 토하여 죽어도 그의 흐앙은 남아있을 것이기 때문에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으아.
오라, 달콤한 지금이야. 이상의 발표를 마칩니다. <laughs>
이상적인 발표네요.
그러네요. 정말 이상적인 발표였습니다.